맛있는 종족이 좀 없긴 하네. 종족들이 진짜 다 하나같이 개쓰레기 같은 거밖에 없네.
이 작은 하수인이 효과적이길 바라지요. 이 소란스러운 전장 좀 보십시오. 거래를 하러 오셨습니까?
와우!
아니면 시간을 낭비하러 오신 겁니까?
극락이긴 한데? 미니 미르미돈을 먹어야 돼? 아쉽지만 미니 미르미돈 친구를 보내줘야 되겠는데요? 왜냐면 이번 턴에 심해 낚시꾼을 버프 이득을 좀 보고 싶잖아.
이 작은 하수인이 효과적이길 바라지요.
밤은 널 잡아주마.
폭력의 소질이 있으시군요.
노맛.
최선을 다해볼게요.
이 소란스러운 전장 좀 보십시오. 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.
괜찮아, 잘 거라.
무타요?
첫 번째 규칙, 언제나 출구 전략을
무타 욕심만 버리면 됩니다. 그냥. 그냥 첫 번째 전후에다가 막 이런 걸 넣을 생각을 하지 마세요. 엄청 여유 있는 거 아니면은 굳이 막 그렇게 플레이 안 해도 돼.
잘하셨습니다, 지휘관님. 강화할 때가 되긴 했죠. 순조로울 거라 예상하셨습니까? 다시 나아가십시오.
괜찮아, 물건아.
이건 아닌데. 개쓰레기 발견이 나왔네요.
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.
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면은 벤이 기계 없죠. 용족 없고요. 정령 없고요. 야수 없고요. 그냥 키울 수 있는 종족이 단 하나도 없어요. 진짜 단 하나도 없다. 신도레이 직격사수 써야 되겠는데? <laughs> 신도레이 직격사수가 답인데요?
그나마 오 렙을 찍어야, 그나마 오 렙을 찍어야 이게 조금 애들이 영양가 있는 애들이 나오긴 하는데. 오 레벨에 이제 미르미돈 블랑쉬
폭력의 소질이 있으시군요.
오 레벨을 찍어야 되겠다. 너무 맛없다. 다음 턴에 이제 기물들 찾아놔야 돼요. 네, 황간 만들고 먹을 겁니다.
돌아오셨군요. 정말 다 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.
저 돼지 슈액이 너무 아쉬운데? 신도레이. 뭔 근도레이요? 근도레이 환장하겠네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계획이 있으신가 보군요.
이거 이거 다음 턴에 저도 못 누르는데? 돈이 안 되는데? 다다음 턴이 돼야 되거든요. 아, 이거 전턴 절대 맞으면 안 됐었는데. 피 십사? 이거 딱 죽을 각인데?
돌아오셨...
일단 리로이 한 턴을 써야 되겠어. 왜 이렇게 안 도와주냐 얘들아. 싸움이 진짜. 아, 이거 딱 한 번만 도와줘봐라. 야, 나 못하면서 진짜 마지막 딱 순간에 맨날 맨날 항상 이러더라. 사사사사. 저거 못 잡으면 죽네. 나이스.
너무 약하다고요?
자, 일단은 리로이 팔고요. 기물 하나 좋은 거 좀 찾으면 좋겠죠? 리로이에 들어가는 거 너무 아쉽지? 오 원 써야 되니까 육 발까지도 있기도 하고. 일단 좀 찾아보자.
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
블랑쉬 같은 거 나오면 좀 좋을 것 같은데. 뭉치? 뭉치.
아, 근데 태양의 거인이 나왔네? 아, 근데 미래를 좀 챙기려면 테오타를 짓긴 해야 되는데? 테오로 가죠? 돈이 살짝 너무 아쉽긴 하지만.
자, 한잔 하겠나?
오도도도도 야미. 저것도 그냥 하자. 요거 딱 한 번만 성공하면은 진짜 미친놈처럼 세지거든요? 근데 진짜 약간 좀 아쉬운 거는 이번 판 종족밴이 너무 아쉽다. 이 신도레이 같은 걸 키우고 있는 게 진짜 레전드거든? 이 새끼 성장도 안 되는데 어떡하냐? 합쳐야 되겠는데?
잘하셨습니다, 지휘관님. 그래도 안주하지 마십시오.
합치거나 처먹거나. 지금 일단 이종족이라서.
바라지요.
어? 어 신도레이 잠깐만 합쳐졌네?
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명중이다.
뭐 신도레이도 그냥 쓰는 게 낫겠는데요? 굳이 천본데 뭐 굳이 먹을 것까지야?
최선을 다해볼게요.
깐족의 껍질, 안 깐족의 껍질.
아이고야.
홍
진화맨.
열 남을 것.
나이스. 신도레이 보내줘야 되겠는데? 갑자기 마음이 좀 변했어.
중개인이라면 이 하 두둑이 챙겨.
하필 뭉치에 들어간다고?
여기서 멈추지 마십시오, 지휘관님.
다음턴 업을 하고, 다음턴 업을 한 다음에, 어이구 이거 최악이네? 상대 나진 쌌는데 하필 보거기시 맞았네? 오, 다행이다. 상대 영능이 굉장히 잘 맞았지만 그래도
폭력의 소질이 있으시군요.
이건 이제 업을 한 다음에 그레타를 한번 노려볼게요.
여덟 번째 규칙, 더 강력한 하할 것. 열 번째 규칙,
요걸 안 팔고 그러면 그냥 첨보 두 개를 바른다?
최선 다해볼게요.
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.
오케이, 싸움은 완벽하다. 어, 이거는, 오, 리필? 오케이, 오히려 좋아. 어, 리필 한 번 더까지. 아, 깔끔합니다.